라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자, 드디어 토츠, 토츠 이벤트가 거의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번에는 얼티밋, 얼티밋 특집인데요. 이번 얼티밋은 조금 기존과는 조금, 조금 틀립니다. 여기 이거는 같아요. 토츠 에너지 광고 보기, 그리고 코인 오퍼, 요거는 같지만 여기 보시면은 티켓을 받을 수가 있어요. 요것은 꼭 꼭 꼭 꼭 꼭 꼭 꼭 꼭 챙겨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얼티밋 패스가 있는데 얼티밋 패스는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가격이 무려, 자, 보시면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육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끝에는 페페, 펠레 선수가 있어요. 펠, 펠레 선수. 그렇죠. 펠레 선수가 있고, 자, 다시 돌아와서, 자, 그리고, 네, 얼, 토츠 특집, 얼티밋 토츠 특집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head to head랑 그 공격 모드가 있는데, 저는 이제 head to head 모드로 했어요. 그리고 연승을 하게 되면은, 음, 얼티밋 점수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천 포인트를 모으시면 이렇게 얼티밋 포인트를 모을 수가 있어요. 꼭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 보시면은 스쿼드 구성 챌린지 보시면 얼티밋 포인트, 자, 백 선수를 갈아 넣어야 되네요. 음, 토츠 선수 백 선수를 갈아 넣어야 이제 얼티밋 포인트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음, 자, 그리고 로그인 보너스도 요렇게 받아주시면 될 것 같고, 음, 어차피 여기서 좋은 건 안 나오지만 뭐, 네.
음, 보너스도 나오고. 자, 그러면은 이제 구십사 선수를 한번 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리그가 다 나오고 마지막 얼티밋, 얼티밋 특집이 남았어요. 음, 이제 슬슬 일주일 남았으니까 꼭 이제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리그, 어떤 선수를 할지 고민을 하셔야 되는 시간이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토큰도 요렇게 받아주고, 가장 좋은 건 구십구 선수 두 명을 이제 강화를 해가지고 오십 포인트를 얻는 방식이 또 하나의 방법이 있겠습니다. 네. 자, 어이구, 저 소리도 나네. 어, 자, 이렇게 재키스, 예, 요 받아주고, 얼티밋 포인트도 요렇게 받아주고요. 똑같이 받아볼 거예요. 저도 아직 어느 선수를 할 건지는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 저도 얼른 정해야 되는데 일주일 안에 과연 이제 여러분들은 어떤 리그, 어떤 선수를 하실지 기대가 되네요. 음, 이렇게 이제 투, 추가 티켓까지 이 받아주고요. 게티안 라보레데. 음, 좋아요. 이렇게 또 받아주고, 음, 포인트가 좀 남았으니까 reserve 한번 가보고 그 전에 ultimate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Ultimate 포인트를 사용해 진행해 보세요. 여기 이렇게 나오고, 와, 와우, 백칠? 와, 미쳤다. 이야, 개미쳤네. 자, ultimate starter, ultimate starter 선수 여기 보시면은 레반도스, 레반도프스키가, 와, 미쳤네. 음, 와, 장난 아니게 빛나는구만. 자, 그리고 메시 선수가 있어요. 메시, 메시 선수가 있고, 크, 멋지네. 자, 그리고 골키퍼 Oblak 선수 엄청난 킹, 큰 키로 또 가지고 있고, 자, 그리고 데브라이너 우리 덕배형, 김덕배형, 예, 김덕배형도 요렇게 있고요. 그리고 음바페, 음바페 선수까지 또 나왔네요. 음, 좋습니다. 그리고 루벤 디아스, 네, 음, 좋아요. 그리고 음, 데브리 선수까지 또 이렇게, 와, 엄청 많네. 김미희 선수, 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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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키미, 키미 선수, 그리고 조셉 폰테, 조셉 폰테 선수까지 큰 키를 가지고 있고, Ultimate Reserve 선수는 이제 루카쿠, 루카쿠 요렇게 받을 수가 있고, 크, 여기 보시면은 케인, 케인이 있네요. 음, 크, 엄청나구만. 그리고 우리 홀란드, 엄청나게 괴물적인, 네, 큰 키를 가지고 있고, 와, 미쳤다. 음, 그리고 Casemiro, Casemiro 선수까지 또 이렇게 나왔고요. 자, 그리고 살라, 살라 선수, 그리고 네, Hernandez, Hernandez 선수까지 이렇게 나왔고, 나바스, 나바스 선수, 자, 그리고 산초, 어, 산초 선수까지 이렇게 도르트문트 좋습니다. 음, 밤바, 밤바 선수 좋아요. 그리고 좋아요. 자오 캔세로, 맨체스터 시티 선수가 많이 나왔네. 와, 그래서 음, 좋아요. 아무래도 어, 백육짜리 선수는 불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와, 엄청 많이 드네.
많이 얻어봤자 별로 못 얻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백사십 포인트, 이백사십 포인트가 있고, 나중에 또 여기 보시면은 원하시는 리그, 원하시는 리그에 들어가셔가지고 또 여기 보시면은 구십구 선수, 여기서 또 얼티밋 포인트 백삼십오, 백삼십오 요렇게 받을 수 있고, 추가적으로 이제 현질을 하실 분들은 그 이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고민이 되네요. 어떻게 할지, 음, 어떻게 할지 고민이 되네. 그래서 저는 진짜 고민이 되는 게, 어, 지금 보시면은, 음, 라리가, 라리가에서 선수를 얻으려고 하는데, 아, 왜냐면은 푸스카스를 갖고 싶긴 한데, 진짜 고민이 되네요. 아, 진짜 레알 고민이 되는데, 아하, 음, 아무래도 라리가를 할 것 같긴 해요. 음. 자, 그리고 이제 얼티밋, 얼티밋을 보시면은 제가 지금 이백사십 포인트를 모았는데, 어, 갑자기 왜 스토어로 가지니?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이백사십 포인트를 얻었는데요. 요거는 이제 아까 설명드렸던 바와 같이 이제 총 무과금으로 육백이십 포인트를 얻으실 수 있어요. 음. 육백오십 포인트로, 육백이십 포인트로 이제 루카쿠나 뭐 아니면은 뭐 선택 중에 하나 고르시면 돼요. 뭐 홀란드면 홀란드, 케인이면 케인, 그리고 뭐 루카쿠면 루카쿠, 택 일이시고요. 일단은 여기서 삼백 포인트가 나가고 나머지 이제 삼백이십 포인트는, 음, 삼백이십 포인트는 아무래도 네, 삼백이십 포인트가 네, 어, 너무 약간 현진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계산이 조금 저, 거시기 한데, 음, 두 명은 얻으실 수 있어요. 삼백, 삼백 요렇게 해가지고 리저브 선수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현질을 하시면은 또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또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 메인에 오면은 바로 토츠 특집이 있어요. 토츠 특집이 있는데 여기서 또 이제 얼티밋 포인트 오십을 또 얻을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요거는, 네, 이거는 포인트는 안 주고 이제 저것만 주는구나. 음. 와, 이건 못하겠네. 음. 어쨌든 또 무과금으로 얻을 수 있는 거는 육백이십 포인트, 리저브 선수 두 명을 얻을 수 있고, 만약에 현질을 하신다면은 네, 그 이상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이제 에너지를 써가지고 승리하면 할수록 네, 포인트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이제 보너스를, 이제 보너스 특집을 이제 쓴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이 길어졌는데 정리를 하자면 얼티밋은 보면은, 음, 얼티밋을 보면은 두 명의 선수를 얻을 수가 있어요. 총 무과금으로 육백오십 포인트를 얻을 수 있어요. 음, 자, 그리고 케인, 여기 이렇게 백짜리 선수들 중 <coughs> 한 명을 선택하시면 돼요. 아, 제가 물도 안 먹고 계속 이제 녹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또 오십 포인트를 또 요렇게 얻을 수가 있어요. 요것도 꼭 참고하시면 됩니다. 토츠 선수, 토츠 선수 두 명을 백짜리를 훈련시키면은 오십 포인트를 추가적으로 얻을 수가 있어요. 아, 힘드네요. 네, 얼른 저도 네, 선수들을 정해가지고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여기 두 번 뽑아보고 또 해야 되겠구만. 자, 뭐, 자, 프리미엄 한 번 더 가고, 래시포드를 뽑고 싶긴 한데, 음. 자, 마지막 한 번 또 갈게요. 아, 필 포덴, 필 포덴 망했고요. 아하, 좋지가 않아요. 네. 아, 래시포드 뽑고 싶다. 두 번만 더 해볼게요. 음.
자, 추가 티켓까지 요렇게, 요렇게 받아주고, 자, 추가 티켓도 띠링 요렇게 받아줍니다. 만 오천. 와, 많이 모았긴 했네. 좋습니다. 아, 리저브 선수, 그러니까 백짜리 선수 두 명을 얻을 수가 있어요. 네, 저는 아무래도, 어, 홀란드 선수와 아무래도 카세미로? 카세미로 선수를 얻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 현질을 조금 하게 된다면은, 어, 아, 고민이네, 진짜로. 어쨌든 백삼 선수는, 백삼 선수, 백이 선수까지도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조금 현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조금 포인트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음, 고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스킬게임 꼭 놓치지 마시고 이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슬슬 저도 정해야 되니까, 아, 진로를 정해야 될 것 같고, 음, 토츠 패스에서도 얼티밋 패스에서, 네, 아, 여기 이렇게 오십 포인트도 또 주네요. 음, 육만 오천 원을 지르기엔 너무 크다. 아, 너무 크네요. 자, 일단은, 네, 여기서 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 영상에서는 또 이제 제가 어떤 선수, 어떤 리그에서 하는지까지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긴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꼭 원하시는 선수를 뽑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퀴엠 라이브였습니다. 안녕. 아, 어쩌지, 어쩌지, 어쩌지. 어, 포인트를 여기 이렇게 또 얻을 수 있는데, 요것도 현질이구나. 어찌됐든 다 현질이라는 거. 네. 어, 스타패스도 받아야 되겠다. 자, 스타패스까지 요렇게 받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사울까지 요렇게 받아주고요. 음, 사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좋아요. 아, 와, 토츠 이벤트 언제 끝내나 했는데 진짜 일주일밖에 안 남아서 진짜 뭔가 시원섭섭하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선 제가 어느 리그를 할지 어느 선수를 뽑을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Let it go, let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